저번에 한번 사주를 봐주셨어요.
예.
그 체질 공부하시다가 그것도 하신 거예요? 네.
많은 분들이 잘못 오해하고 있으신 게 있어요.
어.
사주라고 하는 거를 점 보는 거로 생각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점을 보는 게 아니에요.
음.
이 미신도 아니고.
음, 음.
봄에 태어났느냐, 여름에 태어났느냐, 가을, 겨울 다 틀려요.
음.
생각해 보세요. 인삼 있잖아요. 뿌리에 가장 영양분이 많이 저장될 때가 언제입니까?
겨울.
완전 겨울은 아니고 늦가을.
어, 어. 고구마 같은 것도 그때 했잖아.
그렇죠.
그래서.
뿌리 채소들은 그때 뽑아야 돼요.
음. 음.
그리고 뿌리 약재들도 그때가 제일 좋아요.
음.
그래서 심마니들 알죠? 심마니들이 산삼을 봄에 발견했잖아요.
네.
그러면 움막을 짓고 가을 때까지 기다려요.
아, 안 캐고.
그 자리에서.
어.
자기가 발견한 거니까.
어.
그때 캐요. 이 얘기가 왜 중요하냐면 식물들도 어느 때 자기가 가장 중요하게 그 쓰임새를 갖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한 거거든요. 사람이 어느 때 태어났냐고 왜 안 중요합니까? 그 기운을 내가 많이 받은 건데. 그럼 그 기운을 설명해 주는 거예요.
음.
그 얘기가 왜 미신이에요?
음.
그 기운을 얘기하는 건데. 그렇지 않겠어요?
음.
여름에는 뿌리가 건강할까요? 안 건강할까요? 여름에는요, 뿌리가 안 건강해. 뿌리에 있는 모든 영양분이 이파리하고 꽃을 다 피웠기 때문에 텅텅 폈어.
잎으로 가서. 어, 어, 어. 음.
그래서 여름철에요, 뿌리가 약해졌기 때문에 뿌리가 뽑혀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딱 뽑히는구나.
그래서 태풍이 오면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음. 음.
바람이 엄청 세기 때문에 부러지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여름철에 나오면 사람도 뿌리가 약하지 않겠어요? 어.
생일이 언제예요?
어. 삼월하고 십일월만 비교해도 삼월은 굉장히 활동적이죠.
만물이 이렇게 소생하는 때니까.
그럼요, 당연하죠.
어.
봄이잖아. 일단 기본적으로 밝잖아요.
음.
십일월 때로 태어났으면 일단 밝은 거하고는 조금 거리가 먼 거예요.
음. 밝, 밝게 보던데 사람들이 나.
과묵할 수 있고. 응? 그거는 우리가 자기의 체질적 특징은 직업적 특징하고 굉장히 똑같이 보는데 그렇지 않다. 쉽게 해서 내가 보험을 해요. 사람들한테 보험 셀링을 어떻게 해요? 아, 다 우울하게 하면 안 돼, 당연히.
우울하게 못하게 하면 안 되지.
그렇지 않겠어요?
아, 그래서 십일월은 약간 다운되는 느낌?
어. 기, 아니, 다운이 아니라 기운을 모아주는. 기운이 흩어지는 게 아니라 기운이 모아지는 사람인 거죠.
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삼월 달에 태어난 사람과 비교했을 때는 어때요?
아. 음.
덜 활발하다고 보는 거죠.
음. 선생님 몇 월이에요?
저는 유월이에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기운이 없어요, 사실은.
뿌리가 약하시네.
<laughs> 끝까지 못 가요. 하고 나서도 나 혼자 그 삭혀야지 이걸 끝까지 가져가면 힘들어서 못 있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만약에 소송이 걸렸다?
음.
그럼 죽어요, 저는. 힘들어서.
어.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나머지도 다 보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다, 아,
네 가지의 기둥이 있으니까. 그 기둥에 여덟 가지 글자가 있잖아. 그 여덟 가지 글자를 가지고 기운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보는 거니까 그게 왜 미신이고 그게 왜 점이에요.
음, 음,
만약에 본인이 왔어요. 배를 이렇게 잡고 왔어요. 의사 앞에. 그럼 의사가 배 아파요? 이게 물어보는 게 점이에요? 그 기운을 보고 그 기운이 그렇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거는 당연한 거죠.
음,
근데 그거를 막 앞질러서 돈을 벌기 위한 수단으로서 얘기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그 정도는 벗어나면 안 되는데 복채 많이 주면은 인생을 바꿔주고 말이 안 되는 게 이미 그 틀은 사주에 나왔는데 복채를 더 주는데 어떻게 운이 바뀌어요? 그 말이 안 되죠.
복채를 안 드렸네, 내가 그때.
음. <laughs> 복채 주면 또 얘기가 달라질지도 몰라.
설렁설렁 얘기했던 것 같아. <laughs>